민요 몽금포 타령 대하여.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유명한 민요 중 하나입니다. 이 노래는 전통적인 가요로서 주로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며 그 가사와 선율이 아름다운 곡으로 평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모처럼 만나는 연인에 대한 그리움과 감정을 담은 가사로 유명합니다. 이 가사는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기다림을 담고 있으며 그리움의 감정을 잘 표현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그 가사와 함께 흘러나오는 멜로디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키며 한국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을 잘 보여줍니다. 몽금포 타령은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함께 한국인들의 감성과 정서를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한국의 전통 음악을 대표하는 명곡으로 소개되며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을 다룬 민요로서 유명합니다. 이 노래는 주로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이별의 아픔을 담은 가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감미로운 선율과 가사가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감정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인들에게는 고향이나 소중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하는 곡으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사에 담긴 그리움과 아픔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한국인들의 감성과 정서를 잘 담아내었다고 평가됩니다. 이 노래는 또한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문화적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널리 알리고 한국 문화의 가치를 보존하고 전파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노래를 통해 한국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의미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감미로운 선율과 깊은 감성을 담은 곡으로 평가됩니다. 이 노래는 주로 사랑과 이별을 다루며 가사와 선율이 조화를 이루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인들에게는 고향이나 소중한 사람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떠올리게 하는 곡으로 가슴 깊은 감정을 자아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곡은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정서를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의 전통 음악을 통해 인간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고 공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한국 문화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다룬 곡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민요는 가슴 아픈 이별과 그리움을 담은 가사와 함께 아름다운 선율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공감을 일으키며 정서적인 여운을 남깁니다. 특히 가사의 감정이 선율과 어우러져 노래의 감동을 배가시키고 한국의 전통 음악이 지닌 깊은 정서와 아름다움을 전달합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와 전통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손꼽히며 한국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의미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민요는 그리움과 아픔 그리고 희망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감정입니다. 가사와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곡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곡은 주로 사랑과 이별을 다루며 가슴 아픈 감정을 다채롭게 표현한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떠올리게 하는 곡으로 가슴 깊은 감정을 자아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곡은 해외에서도 한국의 전통 음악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소개되고 있으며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감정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리움과 아픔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감정입니다. 가사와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가슴 아픈 이별과 그리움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공감을 일으키며 정서적인 여운을 남깁니다. 특히 가사의 감정이 선율과 어우러져 노래의 감동을 배가시키고 한국의 전통 음악이 지닌 깊은 정서와 아름다움을 전달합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국 문화와 전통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감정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사랑과 이별에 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아름답게 담은 곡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리움과 아픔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다루는 몽금포 타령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많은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 문화와 전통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한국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감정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유명한 민요 중 하나입니다. 이 노래는 전통적인 가요로서 주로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며 그 가사와 선율이 아름다운 곡으로 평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모처럼 만나는 연인에 대한 그리움과 감정을 담은 가사로 유명합니다. 이 가사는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기다림을 담고 있으며 그리움의 감정을 잘 표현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그 가사와 함께 흘러나오는 멜로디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키며 한국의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잘 보여줍니다. 몽금포 타령은 전통음악의 아름다움과 함께 한국인들의 감성과 정서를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한국의 전통음악을 대표하는 명곡으로 소개되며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을 다룬 민요로서 유명합니다. 이 노래는 주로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이별의 아픔을 담은 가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감미로운 선율과 가사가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감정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인들에게는 고향이나 소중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하는 곡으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사에 담긴 그리움과 아픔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한국인들의 감성과 정서를 잘 담아내었다고 평가됩니다. 이 노래는 또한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문화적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널리 알리고 한국 문화의 가치를 보존하고 전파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노래를 통해 한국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의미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감미로운 선율과 깊은 감성을 담은 곡으로 평가됩니다. 이 노래는 주로 사랑과 이별을 다루며 가사와 선율이 조화를 이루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인들에게는 고향이나 소중한 사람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떠올리게 하는 곡으로 가슴 깊은 감정을 자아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곡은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정서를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의 전통 음악을 통해 인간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고 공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한국 문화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다룬 곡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민요는 가슴 아픈 이별과 그리움을 담은 가사와 함께 아름다운 선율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공감을 일으키며 정서적인 여운을 남깁니다. 특히 가사의 감정이 선율과 어우러져 노래의 감동을 배가시키고 한국의 전통 음악이 지닌 깊은 정서와 아름다움을 전달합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와 전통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손꼽히며 한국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의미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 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민요는 그리움과 아픔 그리고 희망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감정입니다. 가사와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곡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곡은 주로 사랑과 이별을 다루며 가슴 아픈 감정을 다채롭게 표현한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떠올리게 하는 곡으로 가슴 깊은 감정을 자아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곡은 해외에서도 한국의 전통음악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소개되고 있으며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감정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리움과 아픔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감정입니다. 가사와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잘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특히 사랑과 이별에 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가슴 아픈 이별과 그리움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몽금포 타령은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다루는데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공감을 일으키며 정서적인 여운을 남깁니다. 특히 가사의 감정이 선율과 어우러져 노래의 감동을 배가시키고 한국의 전통 음악이 지닌 깊은 정서와 아름다움을 전달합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국 문화와 전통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으로 평가됩니다. 몽금포 타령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감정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전통음악 중에서도 사랑과 이별에 관한 감성적인 이야기를 아름답게 담은 곡으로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리움과 아픔을 담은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로 이루어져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공감을 일으킵니다. 주로 고향이나 사랑하는 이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다루는 몽금포 타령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많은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 문화와 전통을 대표하는 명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한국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금포 타령은 한국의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히 보호되고 전승되어야 할 곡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과 깊은 감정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